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여성분들에게 올바른 연애, 세련된 연애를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 연애TV의 마스터 세이지입니다. 오늘은 남자를 만나면서 이해를 하면 안 되는 건 무엇이나 여러분한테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가 연락이 되지 않는 겁니다. 물론 연락이 되겠지만 연락이 점점 느려지는 것이죠. 우리가 일주일 내내 남자친구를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월화수목 금토일 다 데이트를 할 수 없는 거고요. 우리가 필연적으로 일도 해야 되고 일상생활도 해야 되고 사회적인 업무를 봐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남자친구를 한 번 내지 두 번 보는 게 전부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나지 않는 기간 동안에는 만나는 이성이, 만나는 사람이 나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도록 연락을 꾸준히 해주는 게 우리의 의무라고요. 연락을 잘 해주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요. 근데 만나는 남자가 바쁘다, 나 어디 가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연락을 느리게 하거나 연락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용서를 해야 될 사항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연락을 당당히 조금 더 해달라, 답장을 빨리 해달라, 전화를 받아달라 라고 요구하는 게 진상이 아니라 우리가 연애를 하면서 그 남자의 여자친구로서 당연히 요구를 할 수 있는 우리의 권리라는 거예요. 남자친구가 그 권리 또한 지켜주지 못하는 남자라면은 연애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저는 연애를 하면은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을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가 일주일에 한 번도 얼굴을 보지 못하는 남성이야. 2주, 3주 한 번씩 보면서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사업이 바쁘다, 일이 바쁘다, 요새 하고 있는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내가 여기에 많은 시간을 쏟아야 된다 라는 핑계를 대면서 일주일에 한 번도 보지 못할 거면은 연애를 왜 하십니까? 제가 이런 말을 왜 하냐고요? 저한테 찾아오는 내담자분들이 강사님, 지금 제가 연애하고 있는 남자친구가 일주일에 얼굴 한 번도 보기가 어려워요. 정말 그이가 바쁜 걸까요? 아니면 그이가 변심해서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는 걸까요? 라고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100% 명확한 해답을 드릴게요. 그 남자가 변심을 해서 지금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연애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는 것은 시간 나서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서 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여자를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봐야 된다 라는 것을 모르는 남자가 없고, 이것은 시간 나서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서 내가 그 여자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모르는 남자가 없다고요. 남자가 20살 이상 먹은 남자라면은 그 사항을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도 보지 못하는 것은 여러분이 응당 그 남자한테 일주일에 한 번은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해줘라 라고 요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연애를 1년 하였든 2년 하였든 3년 하였든 연애 기간이 아무리 길어졌든 간에 남자친구가 여러분한테 사랑해, 좋아해 라는 식으로 호감 표현을 반드시 해야만 해요. 우리가 연애하고 있으면 서로가 좋아하는 건데 굳이 우리가 서로가 좋아하는 마음을 표현을 해야 됩니까? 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왠지 알아요?
이거 좀 냉정한 말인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커플들이 많이 있죠? 근데 진짜 그 커플들이 정말 서로가 찐으로 좋아해서 만나는 것이라 생각을 하세요? 제가 명확히 말할게요. 서로가 좋아하지 않아도 지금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남자가 왜 지금 이 여자랑 헤어지지 못하는지 알아요? 헤어지면은 외로울 것 같으니까. 내가 지금 이 여자가 아니면 만날 여자가 없는 거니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 때문에 연애를 유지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고요. 그래서 이 남자가 지금 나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연애를 하는지 단순히 외로워서 나랑 연애를 하는지 이것은 여러분한테 매우 중요한 사안일 거예요. 근데 정말 나를 좋아해서 연애를 하는지 아닌지를 어떻게 구분하냐면은 사랑해, 좋아해 이렇게 간단한 한마디로 우리가 구분 지을 수가 있어요. 저 또한 연애를 하면서 연애 기간이 아무리 길어져도 그 사람을 여전히 좋아한다면은 제가 제 마음을 숨기는 게 아니라 연애를 오래 했지만 내가 너를 좋아하는 마음이 전혀 변치 않았다라는 것을 상대한테 알려주고 싶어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내가 너를 좋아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어 한다고요. 모든 남자분들이. 근데 지금 여러분이 만나는 남자가 연애 기간이 길어졌다는 핑계를 대면서 아무런 표현도 해주지 않는 것은 편해진 것이 아니라 그냥 좋아하는 마음이 없는 겁니다. 이걸 명확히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연애를 하면서 절대 남자가 일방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없는 겁니다. 연애라는 것은요, 내가 하기 싫어도 가끔은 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저것을 먹기 싫어하는 음식이지만 상대가 좋아하면은 내가 한 번쯤은 꾹 참고 음식을 먹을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여행을 하고 싶지 않지만 상대가 원한다면은 때로는 해줄 줄 알아야 돼요. 왜? 연애는 나만 좋은 게 아니라 상호 간의 희생, 양보가 발생을 해야지만 연애라는 관계가 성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상대가 나는 주도적인 연애를 해야 돼, 나는 주체적인 연애를 해야 돼 라는 말 같지도 않은 핑계 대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자기가 보고 싶은 거 이것만 자기가 너무 일방적으로 하고 있다면은 그것은 연애가 아니라 그 남자가 지금 여러분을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지배를 당하려고 남자를 만나는 게 아니라 서로가 행복하고 서로가 사랑하기 위해서 지금 연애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남자가 너무 일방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것, 자기가 먹고 싶은 것, 자기가 보고 싶은 것 이렇게 갑의 연애를 하고 있다면은 너가 나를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보고 싶은 것 이렇게 희생을 해달라, 배려해달라, 양보해달라 라고 여러분이 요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요구를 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이 하지 못할 말을 절대 한 게 아니에요. 상대가 그 말을 듣고 그것을 수용하려는 태도가 없다면은 그 사람은 남자친구로서 정말 최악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남자를 만나면서 절대 용서하면 안 되는 행동 무엇이 있나 하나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연우TV가 앞으로 쭉쭉 성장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안녕.